안녕하세요, 야경러입니다. 9월 14일 월요일이고요. 지금 8시 40분에 신사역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다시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가 끝나고 2단계로 완화가 됐는데요. 9시 이제 피크 시간은 이제 사라졌을 거고, 오늘 콜 상황은 어떻게 이제 바뀌었을지 한번 오늘 일반 콜 타면서 영상 찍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콜 잡고 영상 이어갈게요. 지금 첫 콜로 성수동 가는 거 잡았고요. 간만에 강남 벗어나서 9시 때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성수동 와서 첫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 지금 이제 9시 때라 예전 지난주 같은 피크 시간 느낌은 아니어도 콜은 좀 있고요. 프로단독 배정권 한 장 사용을 더 하고, 지금 시간대 지금 차가 안 막히니까 남쪽으로 또 한번 내려가 볼 생각이 있습니다. 성남시 추가해 놓고 혹시 뜨면은 잡고, 일단 여기서 두 번째 콜 잡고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성수에서 청담 나가는 버스 타고 이동하는데 선릉 가는 콜이 떠서 잡았고요. 선릉 넘어가서 세 번째 콜 이어 타보겠습니다. 지금 선릉역 넘어왔고요. 지금 시간대가 시간대인지라 콜은 많이 있고요. 세 번째 콜은 한번 일반 단독 배정권을 켜고 잡아볼까 합니다. 선릉에서 대기하면서 세 번째 콜 잡아볼게요. 지금 또 도곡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대치동 경유가 있기는 하는데 어차피 가는 길이라 크게 상관없을 것 같고, 일단 세 콜 타서 매출은 6만원 가까이 해놨으니까 네 번째 콜은 장거리 콜을 하나 노려보면 될 것 같습니다. 도곡동 넘어가서 영상 이어갈게요. 지금 도곡동 와서 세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 최근에 너무 자주 오는 곳인 것 같습니다. 이 앞에서 또 472번 버스 타고 선릉역 방향으로 나가면서 네 번째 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지금 일지아트홀까지 선릉역 지나서 오는데 마땅한 콜이 안 뜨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지금 일지아트홀 내리자마자 서현 가는 콜 잡았습니다. 경유가 살짝 있기는 한데 위치 보니까 동호대교만 조금 넘어갔다가 바로 나오면 되더라고요. 이제 서현 가서는 서울 쪽으로 이제 올라오는 복귀콜을 잡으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서현역 와서 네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 이제 바로 프로단독 배정권 키고 서울 쪽으로 올라가는 복귀콜을 좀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시간이 조금 늦어서 그런지 근처에 콜은 지금 없는 상황이네요. 웬 담배를 그렇게 펴야 되는지 출발할 때 한 대, 경유지에서 또 한 대, 그러느라 조금 시간이 지체가 됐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도착해서는 택시 타고 나가라면서 두 장 쥐어주시네요. 일단 서현역 쪽으로 걸어가면서 다섯 번째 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지금 서현역까지 걸어왔는데 다행히 서울 가는 콜이 떠서 잡았습니다. 서울 글씨만 보고 바로 잡았고요. 콜이 없으면은 판교역까지 걸어가서 신분당선 타고 올라가야 했는데 다행히 서울 가는 콜이 떠서 올라가게 됐네요. 아마 마지막 콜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서울 가서 일단 다섯 번째 콜 마무리하겠습니다. 동묘역 근처에서 다섯 번째 콜 마무리했습니다. 지금 시간대는 복귀 콜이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일산으로 제가 퇴근을 하려면 광화문 쪽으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 앞에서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해야 될 것 같네요. 남대문까지 지금 버스 타고 이동했는데 역시 콜은 안 울렸네요. 아무래도 1시가 넘었으니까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라고 해도 콜을 기대하기는 힘든가 봅니다. 이 앞에 이제 1000번 버스 타면 일산 들어가니까 그거 타고 퇴근해서 일산 가서 오늘 정리하겠습니다. 2시 이제 조금 넘어서 일산 도착했네요. 오늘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로 완화되고 나서 첫 번째 날이었는데 일반 콜 타면서 콜 상황이 어떤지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오늘 집에서 나와서 총 6시간 동안 5콜 탔고요. 매출은 12만 7천원 했네요. 영상 볼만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도 하나씩 남겨주시면 그걸로라도 여러분들이랑 소통하고 싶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